서울 남산타워. 관광객들로 붐비는 그곳에서 한 외국인 가족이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반팔 차림의 아기, 거세게 불어오는 바람, 그리고 무력하게 아이를 안고 있는 부모. 그런데 그 순간 낯선 사람들이 다가왔습니다. 아무 말 없이 담요를 덮어주고 손에는 무언가를 꺼내들었죠. 그리고 아기 발에 직접 그것을 신겨주었습니다. 부모는 얼마냐고 물었지만 돌아온 대답은 단호한 한마디, no no. 외국인 가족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이 작은 선물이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과연 그들이 받은 선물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한국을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정말 오랫동안 꿈꿔왔던 한국 여행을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수없이 봤고 댓글로도 많은 한국분들과 소통해왔거든요. K-팝, 한식, 그리고 한국의 독특한 문화까지. 모든 것이 저에게는 꿈 같은 세계였어요. 몇 달 전부터 이 여행을 계획하면서 남편과 함께 얼마나 설레했는지 몰라요. 특히 우리 아기 스토리에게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스토리가 자라서 이 영상을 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감동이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한국 땅을 밟는다는 실감이 났어요. 공항 안은 정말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한글로 된 안내판들을 보니 정말 한국에 왔구나 싶더라고요. 남편과 함께 품에 안은 우리 아기 스토리도 새로운 환경에 신기한 듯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둘러보고 있었어요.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느낀 서울의 첫인상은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높은 빌딩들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고 네온사인들이 화려하게 반짝이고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모두가 어딘가 목적이 분명한 듯 발걸음이 빨랐어요. 이곳이 바로 K-팝의 본고장, 내가 그토록 보고 싶었던 서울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문제가 생겼어요. 미국에서 출발할 때는 따뜻한 봄 날씨였거든요. 그래서 스토리에게도 반팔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혔는데 서울의 바람은 생각보다 훨씬 차가웠습니다. 공항에서 나오는 순간 차가운 바람이 쌩 불어와서 저도 모르게 몸을 움츠렸어요. 택시를 기다리는 동안 스토리가 작은 몸을 떨며 제 품에 더 파고드는 걸 느꼈습니다. 아이의 작은 팔과 다리가 차가운 바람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거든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우리가 한국의 날씨를 완전히 잘못 예상했다는 걸. 점점 추워지네. 남편에게 말하며 스토리를 더 꽉 안았습니다. 남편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스토리의 맨다리를 내려다보았어요. 작은 다리가 바람에 차가워져서 살짝 붉어지는 게 보였거든요. 택시가 와서 다행이었지만 차 안에서도 계속 신경이 쓰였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에 창문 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은 정말 멋있었어요. 한강도 보이고 높은 빌딩들 사이로 전통적인 건물들도 조화롭게 자리 잡고 있었죠. 하지만 제 마음은 온통 아이 걱정뿐이었습니다. 스토리가 자꾸 몸을 비비며 추위를 표현하고 있었거든요. 낯선 땅에서 아이가 감기라도 걸리면 어떻게 하나. 병원은 어디에 있는지, 약국은 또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 한국어도 서툰 저희에게는 모든 게 불안 요소였어요. 특히 아이가 아프면 의사소통이 얼마나 어려울까 하는 생각에 벌써부터 걱정이 앞섰습니다. 남편도 같은 생각이었나 봅니다. 평소보다 말수가 적어지더라고요. 스토리의 상태를 계속 확인하면서 조용히 고민에 빠져있는 모습이었어요. 이렇게 멋진 여행이 시작부터 아이 때문에 힘들어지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호텔에 도착해서야 겨우 한숨을 돌렸습니다. 따뜻한 실내에 들어서자 스토리가 다시 활기를 찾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내일부터 본격적인 관광을 시작해야 하는데 이 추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정말 막막했습니다. 내일은 제일 먼저 아이 옷부터 사러 가야겠어. 남편과 진지하게 이야기하며 걱정스러운 첫날 밤을 보냈어요. 다음 날 아침 호텔에서 내다본 서울의 풍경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높은 건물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고 그 사이로 한강이 유유히 흘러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하지만 창문을 통해 느껴지는 바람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스토리를 위해 호텔에서 제공하는 작은 담요로 몸을 감싸주었지만 하루 종일 관광을 하기에는 부족해 보였어요. 첫 번째 목적지는 경복궁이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궁궐을 꼭 보고 싶었거든요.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웅장한 궁궐의 모습에 감탄했어요. 정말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아름다운 건축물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관광객들도 많았고 한복을 입은 사람들의 모습도 정말 예뻤어요. 하지만 제 시선은 자꾸 스토리에게 머물렀습니다. 아침에 호텔에서 나올 때는 괜찮아 보였는데 바깥바람을 맞으니 다시 몸을 움츠리더라고요. 작은 손을 꽉 쥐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다른 관광객들은 모두 긴팔이나 자켓을 입고 있는데 우리 아이만 반팔 차림이었거든요. 경복궁 안으로 들어가면서도 계속 신경이 쓰였습니다. 넓은 마당에는 바람이 더 세게 불었어요. 스토리가 제 품에서 자꾸 파고드는 게 느껴졌죠. 남편이 사진을 찍자고 했지만 저는 스토리의 상태가 더 걱정됐어요. 우린 정말 준비가 부족했나 봐. 남편에게 속삭였습니다. 한복 체험을 하는 다른 가족들을 보니 부러웠어요. 모두들 따뜻하게 차려입고 여유롭게 구경하고 있었거든요. 반면 저희는 아이 걱정에 제대로 구경도 못하고 있었죠. 궁궐의 아름다운 건물들과 정원이 눈에 들어오긴 했지만 온 신경이 스토리에게 가 있었어요.
관광 가이드가 한국어로 설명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알아듣기 힘들었고 영어 가이드북도 복잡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아이가 추워하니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은 모두 여유로워 보이는데 저희만 유독 힘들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궁궐 근처 식당에 들어갔어요. 실내라서 다행히 따뜻했지만 다시 밖으로 나가야 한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걱정이었습니다. 한국 음식은 정말 맛있었지만 스토리가 계속 보채서 제대로 즐기지 못했어요. 식당 사장님이 친절하게 아기를 보며 뭔가 한국말로 말씀하셨는데 아마 추워 보인다는 뜻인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저희는 한국어를 모르니까 그냥 웃고 고개만 끄덕일 수밖에 없었죠. 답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후에는 명동으로 이동했어요. 쇼핑 가라고 해서 아이 옷이라도 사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북적이는 인파 속에서 스토리를 안고 걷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바람도 계속 불어서 아이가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옷가게들을 몇 군데 들어가 봤지만 아기 옷 코너를 찾기도 어렵고 가격도 생각보다 비쌌어요. 무엇보다 급하게 입힐 만한 따뜻한 옷을 찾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점원들에게 영어로 물어봤지만 의사소통이 잘 안 됐고 결국 빈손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느끼는 무력감이란 정말 컸습니다. 셋째 날, 저희는 남산서울타워로 향했습니다. 한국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라고 들었거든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서 서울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풍경을 보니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높은 곳이라 그런지 바람이 더 차가웠습니다. 타워에 도착해서 전망대에 올라갔는데 정말 360도로 펼쳐진 서울의 모습이 장관이었어요. 남편이 카메라를 꺼내며 기념사진을 찍자고 했죠. 저도 이런 멋진 곳에서 가족 사진을 남기고 싶었어요. 하지만 스토리는 계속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이가 우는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춥고 무서웠을 거예요. 제 품에 안겨 있어도 작은 몸이 계속 떨리는 게 느껴졌거든요. 다른 관광객들이 저희를 쳐다보는 시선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아이가 아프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남편에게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정말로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틀째 계속 추위에 노출되고 있는데 감기라도 걸리면 큰일이었어요. 한국에서 아이가 아프면 병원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의사와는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지 막막했습니다. 보험 처리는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 사랑의 자물쇠를 걸 수 있는 곳으로 갔어요. 미리 준비해온 자물쇠에 저희 가족의 이름을 적어서 걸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세서 스토리를 안고 있기가 힘들었어요. 다른 커플들은 로맨틱하게 자물쇠를 걸고 있는데 저희는 아이 때문에 제대로 된 기념도 못 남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스토리가 크게 울기 시작했어요. 평소보다 더 심하게 울더라고요. 얼굴도 빨갛게 달아오르고 작은 손발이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추위 때문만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혹시 정말 감기에 걸린 건 아닌가 하는 공포가 밀려왔어요. 남편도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평소 침착한 편인데 이때만큼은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저희 둘 다 해외에서 아이가 아플 때 대처하는 경험이 전혀 없었거든요. 미국에서는 단골 소아과가 있고 응급실 위치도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모든 게 낯설었어요. 주변을 둘러봐도 도움을 요청할 곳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관광 안내소는 있었지만 의료 상황에 대해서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게다가 언어 장벽 때문에 제대로 상황을 설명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었죠. 우리가 너무 무모했나 봐. 남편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를 데리고 해외여행을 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준비도 안 하고 온 게 너무 무책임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른 부모들은 다 어떻게 하는 걸까 궁금했어요. 한국에 사는 외국인 가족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도 모르겠고요. 타워 안 카페에 들어가서 잠시 휴식을 취했어요. 따뜻한 곳에 있으니 스토리가 조금 진정되는 것 같았지만 여전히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뜨거운 음료를 시켜서 손을 녹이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내일부터는 호텔에만 있어야 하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여행을 포기하고 아이의 건강을 우선시해야 하는 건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렇게 기대했던 한국 여행인데 이렇게 끝날 수는 없다는 마음과 아이 걱정하는 마음 사이에서 정말 괴로웠습니다. 카페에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도 이왕 온 김에 사랑의 자물쇠라도 걸고 가자는 남편의 말에 동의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바람은 차가웠고 스토리는 제 품에서 자꾸 몸을 떨었습니다. 작은 다리가 바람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서 만져보니 정말 차갑더라고요. 자물쇠를 걸 수 있는 펜스 앞에 섰는데 스토리가 또 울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정말 심하게 울었거든요. 저도 어쩔 줄 몰라서 계속 달래보려고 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느껴졌고 남편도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중년의 한국인 부부가 저희 쪽으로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아주머니가 저희 앞에 멈춰 서더라고요. 그리고 스토리를 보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어요. 아이가 춥겠네요. 아주머니가 한국어로 말씀하셨어요. 한국어였지만 그 말뜻은 충분히 알 수 있었어요. 표정과 제스처를 보니 아이가 추워한다는 걸 걱정해 주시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주머니가 자신이 들고 있던 가방에서 작은 담요를 꺼내셨어요. 아무 망설임 없이 스토리의 작은 다리를 그 담요로 감싸주시는 거예요.
정말 자연스럽게 마치 자신의 손자를 돌보듯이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낯선 사람인데 이렇게 친절하게 도와주시다니. 따뜻한 담요가 스토리를 덮자 아이가 금세 울음을 그쳤어요. 작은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떠올랐거든요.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 순간까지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따뜻한 도움을 받게 되다니. 아저씨도 미소를 지으며 스토리를 내려다보셨어요. 두 분 다 정말 자연스럽게 저희를 도와주시는 모습이었어요. 마치 길에서 추위에 떠는 아이를 보면 당연히 도와줘야 한다는 듯이 말이에요. 저는 감동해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서툰 한국어로 계속 인사했어요. 아주머니는 웃으시며 손짓으로 괜찮다는 표현을 하셨어요. 그리고 스토리의 볼을 살짝 만지시며 뭔가 따뜻한 말씀을 하셨는데 한국어라서 정확히는 알아듣지 못했지만 아이를 걱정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남편도 깊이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평소 남편은 낯선 사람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편인데 이때만큼은 정말 진심으로 감사해하고 있었어요. 아이 아빠로서 느끼는 고마움이 얼마나 큰지 표정에서 다 드러났거든요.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그 따뜻함은 바로 전해졌어요. 언어보다 더 강력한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 특히 아이를 걱정하는 부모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는 그런 공감대가 느껴졌어요. 아주머니께서 담요를 더 꼼꼼히 감싸주시며 스토리가 편안한지 확인해 주셨어요. 정말 세심하게 신경 써주시는 모습에 저는 또 한 번 감동했습니다. 이렇게 낯선 외국인 가족을 위해 자신의 소중한 물건까지 내어주시다니. 그분들이 자리를 떠나시기 전에 남편이 사진을 함께 찍자고 제스처로 물어봤어요. 하지만 아주머니는 손사래를 치시며 사양하셨어요. 아마 도움을 준 것에 대해 특별한 보상이나 기념을 바라지 않으신다는 뜻인 것 같았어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주신 거였죠. 두 분이 떠나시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인상을 갖게 되었어요. 이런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담요를 덮고 한결 편안해진 스토리와 함께 사랑의 자물쇠를 걸었어요. 이제야 제대로 된 기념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남편이 자물쇠에 우리 가족 이름을 적는 동안 저는 스토리를 안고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어요. 도시의 불빛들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자물쇠를 걸고 기념사진을 찍으려는 순간 또 다른 한국인 여성이 저희 쪽으로 다가왔어요. 30대 정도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었는데 손에 작은 쇼핑백을 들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스토리를 보더니 멈춰 서시더라고요. 추우니까. 여성이 조용히 말하며 스토리를 내려다봤어요. 그리고는 자신의 쇼핑백에서 뭔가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저는 궁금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정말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새하얀 작은 양말 한 켤레를 꺼내신 거예요. 아기용 양말이었는데 무릎까지 올라오는 긴 양말이었어요. 이거. 여성이 양말을 보여주시며 스토리를 가리켰어요. 저는 처음에 뭘 하려는 건지 몰랐어요. 혹시 양말을 파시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 그런데 여성은 아무 말 없이 스토리의 작은 발 앞에 무릎을 꿇으셨어요. 그리고 정말 자연스럽게 스토리의 발에 양말을 신겨주기 시작했어요. 깜짝 놀라서 저는 얼떨떨했어요. 완전히 낯선 사람이 제 아이에게 직접 양말을 신겨주다니. 그것도 새 양말을 말이에요. 여성의 손길은 정말 부드러웠어요. 마치 오랫동안 아이를 돌봐온 경험이 있는 것처럼 능숙하게 양말을 신겨주셨어요. 한쪽 발에 양말을 신겨주시고는 다른 쪽 발도 똑같이 해주셨어요. 스토리도 신기한지 가만히 있더라고요. 평소 낯선 사람을 경계하는 편인데 이상하게 이 여성에게는 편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아마 따뜻한 마음이 전해진 것 같아요. 양말을 다 신겨주시고 나서 여성이 일어섰어요. 스토리의 발을 한 번 더 살펴보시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셨어요. 저는 너무 감사해서 뭐라고 해야 할지 몰랐어요. 당황한 나머지 가장 먼저 떠오른 질문을 했어요. 얼마예요? 얼마를 드려야 하나요? 영어와 몸짓을 섞어서 물었어요. 그런데 여성의 반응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연신 손을 흔들며 손사래를 치시는 거예요. No, no 하면서 정말 당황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마치 돈을 받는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다는 듯이 말이에요. 저는 더욱 놀랐어요. 새 양말인데 정말 공짜로 주신다는 건가요? 남편도 지갑을 꺼내려고 했지만 여성은 더욱 강하게 손사래를 치셨어요. 정말 진심으로 거부하시는 모습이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정말 고마워요. 저는 계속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여성은 웃으시며 스토리의 볼을 살짝 만져주셨어요. 그리고 뭔가 한국어로 말씀하셨는데 아마 아이가 따뜻하게 지내라는 뜻인 것 같았어요. 목소리에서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는 따뜻함이 느껴졌거든요. 남편이 사진을 함께 찍자고 제스처를 취했지만 이 여성도 역시 사양하셨어요. 겸손하게 손을 흔들며 뒤로 물러서시더라고요. 정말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도움을 주신 거였어요. 그 순간 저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감동이 너무 커서 목이 메었거든요. 이런 일이 정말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건가 싶었어요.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일이 실제로 일어나다니. 여성이 떠나가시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스토리의 작은 발에 신겨진 하얀 양말을 내려다보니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냥 양말이 아니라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선물이었어요.
떠나는 여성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거든요. 완전히 낯선 외국인인 저희 가족을 위해 자신의 소중한 물건을 아무 대가 없이 나눠주시다니. 이런 일이 정말 가능한 건가 싶었어요. 남편이 카메라를 들어 스토리의 발을 비춰줬어요. 하얀 양말이 작은 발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앙증맞은 발끝이 양말 속에서 포근해 보였거든요. 이제야 스토리가 편안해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이 사람들 정말 너무 친절하고 착해. 남편에게 말하며 눈시울이 붉어지는 걸 느꼈어요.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 만에 두 번이나 완전히 낯선 한국인들이 저희를 도와준 거예요. 그것도 아무 조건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말이에요. 미국에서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곳에서는 이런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구나 싶었어요. 양말을 신은 스토리는 확실히 달라 보였어요. 더 이상 발이 차갑지 않으니까 훨씬 편안해 하더라고요. 제 품에서도 덜 움츠리고 주변을 호기심 있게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아이가 편해지니 저희도 드디어 여행다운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남산타워에서 내려오는 길에 만난 다른 한국인들도 정말 친절했어요. 케이블카에서 할머니 한 분이 스토리를 보고 웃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한국어로 말씀하시는데 아마 예쁘다는 뜻인 것 같았어요. 표정만 봐도 아이를 좋아해 주시는 게 느껴졌거든요. 타워 입구에서도 직원분이 스토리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셨어요. 영어로 "Baby cute" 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했고요. 이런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낯선 땅에서 느끼는 외로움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기분이었거든요. 택시를 탈 때도 기사 아저씨가 스토리를 보고 미소 지어주셨어요. 한국어로 뭔가 말씀하시는데 아마 아이가 귀엽다거나 건강하게 자라라는 뜻인 것 같았어요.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그 따뜻한 마음은 충분히 전해졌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오늘 하루를 되돌아봤어요. 아침에는 그렇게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은 마음이 정말 따뜻해졌거든요. 한국 사람들의 작은 친절 하나하나가 저희 가족에게는 말 그대로 생명줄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마음이 따뜻한 것 같아. 남편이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처음 만나는 외국인에게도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걸 보니 이것이 바로 한국만의 특별한 문화인 것 같았어요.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이런 걸 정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인들이 갖고 있는 독특한 인간미 말이에요. 스토리도 양말 덕분에 훨씬 편안해했어요. 호텔방에 도착해서 양말을 벗겨보니 발이 정말 따뜻했거든요. 이전까지는 항상 차가웠는데 말이에요. 이 작은 양말 한 켤레가 저희 가족의 여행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예요. 그날 밤 스토리를 재우면서 저는 오늘 만난 한국인들을 생각했어요. 담요를 덮어주신 아주머니, 양말을 신겨주신 여성분. 모두 자신의 일처럼 저희를 걱정해 주셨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사는 나라라니 한국이 정말 특별한 곳이구나 싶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희는 경복궁으로 다시 향했어요. 이번에는 한복 체험을 해보려고 했거든요. 스토리가 따뜻한 양말을 신고 있으니 훨씬 마음이 놓였어요. 아이도 어제보다 훨씬 활기차 보였고요. 경복궁에 도착해서 한복 대여점을 찾았습니다. 한복을 입어보니 정말 신기했어요. 색감도 아름답고 입는 순간 한국의 전통 속으로 들어가는 기분이었거든요. 스토리에게도 작은 한복을 입혀줬는데 정말 공주님 같았어요. 하얀 양말과 한복이 조화를 이루니 더욱 사랑스러워 보였습니다. 궁궐 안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한국 가족들이 다가왔어요. 아이들이 스토리를 보고 정말 신기해하더라고요. 특히 5살 정도 되어 보이는 한국 아이가 스토리에게 관심을 보였어요. 처음에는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더니 점점 가까이 와서 스토리 손을 잡으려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그 아이가 스토리에게 인사했어요. 물론 스토리는 아직 말을 못하지만 그 아이의 따뜻한 마음은 느꼈나 봐요. 스토리도 웃으며 손을 내밀더라고요. 두 아이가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국적이나 언어는 달라도 아이들끼리는 금세 친해지는구나 싶었어요. 그 아이의 부모님들도 정말 친절하셨어요. 저희가 외국인이라는 걸 아시고도 전혀 거리감을 두지 않으셨거든요. 오히려 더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아이들이 함께 놀고 있는 동안 부모님들과 간단한 대화도 나눴어요. Baby cute. 그 아이 엄마가 스토리를 보며 말씀하셨어요. 영어를 조금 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도 thank you 라고 대답하며 웃었어요. 서로 언어는 서툴지만 마음은 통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곳 사람들은 저희 아이를 정말 가족처럼 대해주고 있다는 걸. 경복궁을 구경하는 동안에도 계속 그런 경험들이 이어졌어요. 궁궐 안내를 해주시는 분이 스토리를 보고 특별히 웃어주셨고 다른 관광객들도 스토리를 보면 따뜻한 시선을 보내주셨어요. 심지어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드리면 정말 기꺼이 도와주셨거든요. 점심시간에 들른 한국 전통 찻집에서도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사장님이 스토리를 보시더니 특별히 아기용 의자를 가져다 주셨어요. 그리고 따뜻한 차 대신 미지근한 물을 따로 준비해 주시기까지 했어요. 아기가 있는 가족을 위한 세심한 배려였죠. 이곳 사람들은 우리 아이를 가족처럼 대해주는구나. 남편에게 말하며 정말 감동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단순히 여행지 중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K-팝이나 한국 드라마 때문에 관심이 생긴 곳 정도로 말이에요. 하지만 직접 와보니 한국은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이 정말 따뜻한, 마치 큰 가족 같은 나라였어요.
오후에 북촌 한옥마을을 구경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전통 가옥들 사이를 걸으며 사진을 찍고 있는데 동네 할머니 한 분이 나와서 스토리를 보고 웃어주셨어요. 그리고 자신이 기르던 작은 강아지를 보여주시며 아이가 좋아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스토리도 정말 좋아했어요. 강아지를 보며 깔깔 웃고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는 것 같았거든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은 아이를 키우기에 정말 좋은 환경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미국에서 바라본 한국은 일부분에 불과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K-팝이나 한국 음식, 그런 것들도 물론 멋있지만 진짜 한국의 매력은 사람들의 마음에 있었던 거예요. 낯선 사람에게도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는 문화 말이에요. 저녁 무렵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이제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마음의 고향 같은 곳이 되었다고 말이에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왔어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 왔을 때의 그 걱정과 불안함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했거든요. 특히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직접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 날에는 한강공원에 갔어요. 강변에서 치킨을 먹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었거든요. 스토리도 이제 완전히 한국 날씨에 적응한 것 같았어요. 그 하얀 양말 덕분에 발도 따뜻하고 며칠 전에 산 따뜻한 옷들까지 입으니 정말 편해 보였습니다. 한강에서 만난 한국 가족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렸어요. 아이들이 스토리와 함께 놀아주고 부모님들은 저희와 간단한 대화를 나누셨거든요. 이제는 이런 상황이 전혀 낯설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연한 일처럼 느껴졌죠. 호텔로 돌아와서 짐을 정리하는데 가장 소중하게 챙긴 건 바로 그 하얀 양말이었어요. 스토리가 며칠 동안 신었던 그 양말 말이에요. 이제는 조금 늘어나고 더러워졌지만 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 같았어요. 남편과 함께 카메라에 담긴 영상들을 정리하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걱정스러운 모습부터 남산타워에서 만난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의 모든 순간들이 다 담겨 있었거든요. 정말 특별한 여행이었어. 남편이 스토리를 안으며 말했어요. 정말 그랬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관광 여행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을 배우는 여행이 되었거든요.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사람들의 마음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공항으로 가는 버스에서 저는 영상 메시지를 녹화했어요. 이번 여행에서 느낀 감동을 꼭 시청자들과 나누고 싶었거든요. 특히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에 대해서 꼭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사람들이 우리 아이를 사랑해주고 선물까지 주다니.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예요. 카메라를 향해 진심으로 말했어요. 정말 그런 마음이었어요. 완전히 낯선 외국인 가족인 저희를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준 한국이 너무 고마웠거든요. 특히 아무 대가 없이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뿐이었어요. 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밟으면서도 계속 생각이 났어요. 담요를 덮어주신 아주머니, 양말을 신겨주신 여성분, 그리고 길에서 만난 모든 친절한 사람들 말이에요. 이분들 덕분에 저희 가족은 정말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스토리의 발을 보니 그 양말이 여전히 하얗게 빛나고 있었어요. 이제는 단순한 양말이 아니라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특별한 선물이었거든요. 스토리가 자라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얼마나 감동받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국에 도착해서 집에 돌아온 후에도 그 양말은 특별한 곳에 보관했어요. 스토리의 추억 상자에 가장 소중하게 넣어두었거든요. 언젠가 스토리가 자라면 이 양말과 함께 한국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들려주고 싶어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을 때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 한국 분들도 많이 봐주셨고 외국 분들도 한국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갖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의 작은 경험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니 정말 뿌듯했어요. 지금도 가끔 그 양말을 보면 한국에서의 따뜻한 기억들이 생생하게 떠올라요. 작은 양말 한 켤레였지만 그 안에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짜 모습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건 저희 가족에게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